이 모든 거를 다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얘들아, 할아버지가 허리를 다치셔가지고 텃밭 가꾸는 거 힘드신 거 알지?
네.
네!
우리가 저번에도 도와드렸잖아.
맞아.
네.
이번에도 가가지고 할아버지 할머니도 많이 도와드리고 수박도 따고 할아버지가 만드신 수영장에서 물놀이도 하고 버블 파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새로운 텐트와 캠핑 용품들로
하고. 네.
그게 뭐예요?
이따 가서 언박싱 해볼까?
그럼 우리 언박싱? 언박싱 하는 겁니까?
가서 우리들만의 캠핑을 즐겨봅시다.
아빠.
출발!
아이고 그래.
아이고, 아이고, 화라.
보고 싶었어.
웃자! 할 수 있다!
야!
오늘은 새 텐트를 개시하는 날입니다. 무슨 텐트냐? 바로 여기 박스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코카콜라 맛있으면 또 먹지.
아니야, 그냥 제가
코카콜라 박스네?
그러게 뭐가 들어있을까 궁금한데?
이번에 코카콜라에서 코크썸머 이벤트로 준비한 선물이에요. 이거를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당첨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뭐야?
빨리 열어봐요. 궁금해요.
언박싱!
언박싱.
<laughs> 언박싱! 우와, 취급주의 상품입니다. 뭐가 들어있을지 궁금해요.
까꿍. 이번 여름 가장 가까운 자리다. 코카콜라.
코카콜라 한정판.
뭐야?
우와, 이건 뭐예요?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우와. 우와.
밖에 나오면 슈파가 요리사. 오늘 여기다가 맛있는 거 한번 해먹자.
뭐야?
그건 기대해.
언박싱 해볼게요.
네, 두 번째 언박싱 갑니다.
빼고. 우와!
우와,
저 이거 뭐야? 우와.
아이고.
봐봐.
가방, 가방.
나 여행 가자. 여행 가자.
우리 수학여행 가면은 카메라로 찍었던 거, 이거는 필름이라는 걸 써서 사진 찍는 거야. 지금은 이런 카메라가 다 없어졌는데, 그래서 와, 휴대용 전기포트네. 여기다가 우리 맛있는 라면을 끓여 먹어볼까요?
진짜 좋죠, 아버님.
이벤트 선물이 어떤 것 같아?
최고의 만점의 인생은 나에게 춤을 만드네.
그럼 우리 텐트부터 빨리 칠까?
네!
알겠습니다.
제발요!
오늘은 새 텐트 한번 개시하자.
자. 가자. 원형으로 피해야 돼. 어?
좋아?
When we wake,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아까 엄마 갖다.
Oh, the good times just begun.
일차.
야, 익었다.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익었다, 익었다. 웃자. 자, 이제 안아봐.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우와, 우와, 우와.
Call us crazy, but things are finally right. It's you and I, the future is
여름에는 진짜 수박 먹어야죠. 그치?
이거 아이들이 직접 딴 거예요.
You and I, we got it. We don't need no more. Even in the hard times, you and I can weather any storm. Before you sleep,
이거요.
hear the crickets,
우리가 딴 거야?
응.
side by side and through and through.
아, 대단다! 이게 바로 버블 파티지! <laughs>
하나, 둘, 셋!
And good things are hard to see.
이거 하나, 둘, 셋!
When you pray, somewhere we could be. There's a place.
날라가게 밀어. 잘하는데 원발.
Everybody sing. Why don't you let yourself slip out of control? We could have a good time. That everybody sing. Get your feet up on the floor.
우리 이제 고기 먹을 준비하자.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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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진짜 제대로 익는데? 끈다?
응.
띠용! 밥 먹자. 온도가 이게 좀 퍼졌을 때, 따끈따끈하게 얘가 좀 올라왔을 때 얼마나 얘가 잘 구워지는지 한번 해볼까 하고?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네.
이것도 봐.
제 거요?
웃자! 할 수 있다!
할아버지 어렸을 때는 오늘날하고 다른 인생을 살았어?
6.25 전쟁 일어났잖아.
진짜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7살 때 피난 가고 뭐 하느라고 전부 다 어렵게 살았잖아. 전부 다 살았.
웃자! 할 수 있다!
자, 고기 나갑니다. 막걸리 한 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코카콜라에서 코크썸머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7월 1일부터 8월 30일까지 여름철 기간에만 하는 이벤트인데요. 매주 월요일마다 여러 명의 당첨자를 뽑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거를 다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이제 각 사용하시는 스마트폰의 앱스토어에서 코크플레이라는 코카콜라 앱을 다운받으신 다음에요, 제가 하는 방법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포인트를 모으셔서 바로 이벤트 응모에 신청하시면 돼요. 방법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포인트 모으고 있었어. 코크플레이라는 코카콜라 앱이 있습니다. 요거 똑 누르시면은 보검님이 딱 나와요. 코크썸머. 탁. 코카콜라 한정판 굿즈를 포인트를 모으셔서 응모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홈 시네마 세트를 선택하실 수 있고 피크닉 세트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 저희처럼 캠핑 세트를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50포인트가 있어야지 응모가 가능합니다. 포인트를 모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코카콜라에서 나오는 비디오를 보시면은 시청 시 10포인트를 주어집니다. 하나 더. 게임을 하실 수 있어요. 10초 동안 흔들어 주세요. 일단은 기다려 주셨다가 스타트 버튼 나올 때 스타트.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10초 동안 흔들으셨으면 탁. 청량감. <laughs> 10포인트. 오, 5포인트에서 지금까지 15포인트까지 보통은 줬어요. 포인트는 매번 랜덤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근데 10포인트면 완전 good이죠? 열심히 모아가지고 또 이벤트 응모를 할 수 있는 포인트를 모았습니다. 그럼 응모를 하러 가야겠죠? 요거 앱 클릭하셔서 이제 응모하면 됩니다. 저는 피크닉 세트 의자가 너무 갖고 싶어요. 당첨되게 해주세요. 응모하기! 촥! 하단에 유의사항 읽어보시고 동의! 여기 동의합니다. 피크닉 세트 응모하기. 응모하시겠습니다. 청량감. 축하합니다. 7월 둘째 주 코크썸머 이벤트 당첨자 발표. 이벤트 참여하신 후에 매주 월요일날 12시 이후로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근데 저도 이거를 어떻게 저만 알고 있습니까?
너무 간단하네요.
같이 나눠야죠. 최대한 많은 분들께 이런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끔 알려드린 게 맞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이 행운이 많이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저희가 행운을 막 드립니다.
<laughs>
지금 사회적 이슈로 인해서 여름철 여행도 많이 바뀌고 있어요.
생각지도 못한 일상의 변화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좋은 캠페인을 열어주셔서 꼭 멀리 가지 않더라도 집에서, 옥상에서, 아니면은 마당에서 어디서든
마당에서 <laughs> 이렇게 여름 캠핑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당첨되시는 확률을 높이시는 방법은 매일같이 포인트를 모으셔서 아시죠? <laughs> 흔드시면 됩니다. 중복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포인트를 많이 모으시는 분이 사실 당첨 확률이 더 좋겠죠? 많이 흔드세요. 8월 말까지.
Shake it, shake it.